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네, 오늘은 타오바오에서 주문하는 방법 설명드릴 거예요. 다 중국어라 주문하기 어렵고 좀 조심스러우셨죠? 저랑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먼저 구입할 물건 다 찾으셨나요? 내가 사용할 물건을 사든 아니면 해외 구매대행 사업하시는 분들이 고객이 주문한 물건을 사든 상품을 어쨌든 먼저 찾으셔야 돼요. 자, 여기서 구입하실 옵션 선택하시고 아래 수량 선택하는 건 뭐 크게 어렵지 않겠네요. 자, 선택 다 하시고 아래 두 가지 버튼 중에 하나를 누르면 되는데요. 앞에는 즉시 구매, 뒤에는 장바구니 버튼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옵션 한 개만 구입하면 즉시 구매 누르면 되는데 다른 옵션 여러 개를 사게 되면 또 선택을 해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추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옵션 하나 선택하고 장바구니에 넣고 다시 돌아와서 다른 옵션 선택하고 장바구니에 넣고 마지막에 장바구니에 담은 물건을 한꺼번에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장바구니는 맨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카트 모양이 있죠. 이거 누르시면 장바구니로 바로 들어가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일단 즉시 구매 눌러보면 이렇게 맨 처음에 주문하시는 분들은 주소를 입력하라는 창이 먼저 나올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에 중국 주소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해외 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중국에 있는 지인이나 아니면 배송 대행해줄 업체에 중국 현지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배송 대행지 사이트에 나와 있는 중국 주소를 보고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같은 정보끼리 제가 같은 색으로 표시를 해뒀는데 배대지의 사이트에 나와 있는 주소 정보를 복사해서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다른 배대지 주소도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되는지 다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뭐 크게 입력하는 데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주소를 다 이렇게 넣으시면 구매할 수 있는 창이 바로 나오고요. 여기서 배송비가 얼마인지 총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거 확인하시고 하단에 주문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친구 대체 지불은 이 주문 정보 페이지를 위챗으로 친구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저 대신 결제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익명 구매는 뭐 굳이 체크할 필요 없겠죠? 자, 어쨌든 아무것도 체크를 하지 마시고 그냥 주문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제를 할 건데 결제 비밀번호 6자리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넘어가서 비자카드나 마스터카드 가지고 계신 해외 카드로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카드번호 넣어주시고 다음, 자, 해당 카드의 명의자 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끝입니다. 각 항목은 영어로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중국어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네이버의 주소 영문 변환, 뭐 중국어로도 자동 변환이 되니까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거든요. 자, 어쨌든 아래 이 주성, 도시는 서울, 인천, 경기 뭐 이런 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정보는 다 입력을 하시고 맨 아래 결제하기 클릭을 하시면 이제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결제 내역은 타오바오 상단에 나의 타오바오에서 구입한 상품 클릭을 해보시면 이제 보실 수 있어요. 주문번호 그리고 배송 진행 상황까지 보실 수 있고요. 주문 자세히 보기 클릭을 하시면 여러 정보들 보실 수 있는데 크롬에서 한국어 번역 가능하니까 확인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주문까지 직접 해봤는데요. 결제를 내 카드로 직접 하시면 지금처럼 그냥 하시면 되고요. 해외 카드로 결제가 안 된다. 1688은 알리페이나 위챗페이 이제 중국 결제로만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그냥 바로 구매대행 업체 찾아서 원하시는 구입하실 상품 URL 주소만 보내주시면 돼요. 별 어렵지 않죠. 그죠? 이제 주문 쉽게 하실 수 있겠네요.